자, 이차함수 fx에 대하여 부등식 fx가 0보다 작거나 같다의 해가 얘가 나왔다 그랬죠. 맞죠? 자, 도현아. 얘가 만약에 최종적인 부등의 방향이었다면 괜찮아? 사이범위 나오는 부등의 방향이야? 벌어지는 범위의 부등의 방향이야? 그렇지. 근데 지금 뭐가 나왔어요? 실제로 해가. 아이씨. 이게 사이범위고 뭐보다 작다 또는 뭐보다 크다 이게 벌어지는 범위잖아. 그래서 사이범위 나왔어? 벌어지는 범위 나왔어? 사이범위 나왔지. 맞지? 괜찮아? 그러면 fx의 최고차의 계수가 양수였단 얘기네. 그래야지 부등의 방향이 안 바뀔 거 아니야. 맞지? 그리고 fx는 최고차의 계수를 우리가 모르잖아요. A. 맞지? 근데 x축과 만나는 점이 이거 두 개일 거 아니야. 맞지? 그래서 fx를 이렇게 예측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괜찮아? 자, 얘 y는 이런 2차 함수야. 이렇게. 괜찮아? 얘가 몇 콤마 몇을 지난대요? 3 집어넣으니까 뭐 나왔습니까? 8 나왔지, 맞지? 자, 이거 집어넣으면 최고차의 계수 a를 구할 수 있습니다. X에다 3, y에다가 8. 그래서 fx가 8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8. 8은 자, x에 3 집어넣으면 어떻게 돼요? A에 곱하기 4 곱하기 1 이렇게 되는 거 맞아? 그래서 4a가 8이 되고 a가 뭐가 됩니까? 2 이렇게 되겠네. 괜찮아? 예, 자, 그럼 어떻게 돼? 얘는 y는 fx는 어떻게 돼요? Fx는 a가 2니까 2에 x 플러스 1, x 마이너스 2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해됐어요? 자, 여기다가 이제 x에 마이너스 3만 집어넣으면 되겠네. 이제 x에다가. 이해됐어? 자, 그래서 계산하면 되겠네요.